Welcome to JustJesus. One life to live, one life to give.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듣고 실천하며 승리하는 삶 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이언박 목사입니다. 오늘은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극복하나요? 라는 질문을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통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사랑하면 안 되는 이유를 지난 시간 들어요 이 회 때 나눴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계속해서 세상과 접하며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이길 수 있나요? 아주 매우 좋은 질문입니다. 당연히 우리 힘으로 세상을 이기기 힘듭니다. 어렵더라도 이 힘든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It's a fact that we cannot overcome the world with our own power. 당연히 우리 힘으로 세상을 이기기 힘들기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벌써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그 하나님의 완성하시고 완승하신 권세와 능력, 즉 권능으로 이 세상과 세상에서 오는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겨나가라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환난과 고통 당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기본적인 사실인데 어려움과 문제가 올 때마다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을 벌써 이기신 예수님께로 달려가서 예수님 안에 쑥 들어가서 예수님을 꼭 붙잡고 그 안에 머물며 이 험한 세상을 이겨나가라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우리가 그동안 세상을 이기지 못했던 이유는 우리의 힘으로 세상을 이겨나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죠? 아무리 우리가 강하다 해도 우리의 힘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안 됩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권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완승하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세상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의 도움으로 이겨나가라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세상을 이겨라.
이것이 바로 놀라운 은혜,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아닐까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고 이겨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온갖 어려움과 시험을 당할 때가 꽤 많습니다. 그럼 이런 어려움과 시험이 어디서 올까요? 누가 주는가요? 하나님 아니면 사탄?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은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우리를 시험하지는 않으셔도 우리를 위해서 시험은 허락하시며 시험이 올 때마다 피할 길, 이겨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만 붙잡고 승리하는 튼튼한 믿음으로 성장하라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시험을 이기는 유일한 길이시며 진리이시며 생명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유일한 구원의 길이시며 승리의 길이신 예수님만 붙잡고 유혹과 시험을 이겨나간 자들에게는 놀라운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와우! 생명의 면류관, crown of life! 그런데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매우 힘들고 버겁게 느껴지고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는 믿음이 약해서 자주 넘어지고 나보다 다른 사람들은 더 잘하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진 것 같죠. 그럴 때가 많죠. 이렇게 우리 힘으로 세상을 이겨나가는 우리에게, 열심히 하다가 지쳐서 좌절되고 심지어는 포기하고 싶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직 예수님만 붙잡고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불변하는 진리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종교는 진리를 가르쳐주고 내 힘으로 하라고 강요하는 반면에 복음은 같은 진리를 가르쳐주고 내 힘으로 하기 힘드니까 할 수 있는 분의 도움으로 할 수 있다고 초청하며 격려하며 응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며 즉 복된 소식이며 진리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어떤 가르침만이 아니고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 그분이 복음이십니다. 그럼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나를 엄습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사건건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사사건건 우산 모델. 사사건건 알도, ask, listen, discern and obey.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라. 그리고 사사건건 gag, G A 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감사를 심어라. Just Jesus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위의 말씀이 무엇인지 매우 생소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함께 듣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기도 따라갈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시니 진짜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떤 상황에도 계속해서 예수님만 붙잡겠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만 끝까지 의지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복음이신, 진리이신, 생명이신 예수님만 붙잡아서 예수님 안에서 이 험한 세상은 물론이지만 세상에서 오는 유혹과 모든 환난을 이겨나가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들어요는 Just Jesus 유튜브에서 방송됩니다. 앞으로도 들어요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실천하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God bless you.
Are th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